첫 번째 게임은 위험한 쉘터입니다. 좀비에 의해서 망가진 세상에서 살아남는 스토리로 인류에게 마지막 장소인 쉘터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게임입니다. 주인공에게 주어진 시간은 단 180일, 여러가지 작업으로 돈을 벌고 다양한 훈련으로 능력치도 올리며 필요에 따라 위험을 감수하며 아이템 파밍까지 해야 합니다. 주인공의 선택에 따라 달라지는 20개 이상의 다양한 엔딩이 있으며 생존, 육성, 스토리 형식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과금 없이 충분히 오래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경쟁 요소 없이 다양한 엔딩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게임은 논스톱 히어로즈 방치형 RPG입니다. 3명의 캐릭터로 진행하는 세로 형식의 방치 게임입니다. 시점 전환이 자유롭고 초반에 재화를 많이 퍼주는 편입니다. 캐릭터, 유물, 장비 등 다양한 뽑기가 존재하지만 직접 뽑아본 결과는 상당히 혜자스러웠습니다. 아이템과 유물 종류도 다양한 편이었고 방치뿐만 아니라 1일 던전, PVP 등 다양한 컨텐츠도 존재합니다. 방치형은 호불호가 심한 장르이므로 직접 플레이해보고 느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게임은 전설의 군단입니다. 수집형 턴제 RPG 게임이고 게임 자체의 난이도가 있는 편입니다. 아이템, 진영, 상성을 고려하여 전략적인 플레이가 가능하며 자동전투, 수동전투 모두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픽에도 상당히 신경을 쓴 편이라 전체적인 게임이 세련되고 깔끔합니다. 소통에도 상당히 신경을 쓰는 게 보이며 무과금 유저도 충분히 즐겁게 플레이가 가능하니 직접 다운로드 받으셔서 즐겨보세요. 네 번째 게임은 모험가 이야기입니다. 게임 형식은 텍스트 로그라이크 게임이며 선택과 운이 엄청나게 중요한 게임입니다. 픽셀 아트를 적절하게 잘 활용했고 선택에 따라 달라지는 멀티 엔딩 게임입니다. 소박하지만 전투 시스템도 존재하며 이런 장르를 처음 접해보는 게이머라면 한 번쯤 플레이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게임은 만나봐요 이 세계의 숲입니다. 기본 테두리는 퍼즐 게임이지만 다양한 인테리어, 의상 꾸미기가 존재합니다. 플레이를 하다보면 주민과 결혼도 가능하고 주민과 함께 전투도 가능합니다. 퍼즐 게임 좋아하면서 꾸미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운로드 추천드립니다. 다운로드 주소와 쿠폰은 고정 댓글에 있으니 영상 보시고 나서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끝!